그렇지.
판자를 양쪽에 하나?
아, 살짝 아쉬웠어.
아닌데? 야, 이거 생긴 게 좀 이상한데?
살짝 아쉬웠어. <laughs> 살짝 아쉬웠어. 살짝 아쉬웠어.
<laughs> 야! 마크 이거 맞냐?
아니 네가 이상하게 놓은 거잖아. 아, 아이.
뭐야! 왜 뚝딱거려? 뭔데? 당신 누군데?
어어어. 한 일주일 지나갖고 지금 약간 좀 초기화됐어.
뭐야! 왜? <laughs>
<laughs> 그 뭐야, 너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좀 알려줄래?
마크 닉네임?
그 챗? 어 맞아 맞아.
마크 닉네임을 어디서 봐? 잠깐만.
에? <laughs> 이건 또 무슨 소릴까? <laughs> 마크 닉네임을 어디서 보냐니?
어, 좋아. 어, 마우스 감도를 잠시만. 아니야, 늘려.
오, 근데 스킨 잘 만들었다?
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아니 그니까 그래서 한번 보려고 왔는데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아니 뭐야? 어, 아니 잠깐만, 큰일 났네?
오.
아니 어떻게 이...
아, 이게 앉는 거였어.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일단 기본적인 조합법은 알지? 스페이스바로 점프, 시프트로 저거 뭐 저거 하는 거, 웅크리는 거.
어. 오.
달리는 건 뭔지 알아? <laughs>
<laughs> 아, 컨트롤이네. 컨트롤이네.
어, 어, 컨트롤 하거나 아니면은 앞에 방향키 두 번 따닥 하면은 달려져.
앞에 방향 따닥?
어. 아 맞아.
아, 어.
그리고 그 시작하기 전에 근데 그거 하나 정해야 돼.
뭐?
너, 넌 스스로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해?
나 고수지.
진짜?
그, 그럴걸?
로아 점수 이천칠백오십칠 점 자신 있어?
아, 아, 어, 그, 그럼.
그럼 난이도 어려움으로 갈게.
어려움?
어,
그래!
가보자고.
<laughs> 이거 맞냐?
어? 아니 잘한다며. 자, 그래서 처음에는 뭘 해야 되겠어?
뭐야, 어디 갔어?
알아서 생각하고 행동해봐.
아, 처음에?
어,
처음에 땅을 파.
땅을 땅을 파. 그렇지. 그래서 땅을 파서
땅 파.
어, 땅 파, 땅 파.
그 다음에 땅을 파.
어, 땅을 파. <laughs> 왜 자꾸 내 발 밑에 있는 흙만 캐? <laughs> 어, 근데 땅을 땅을 판 다음에 땅을 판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땅을 파. 그 다음에 집을 지어.
어, 집을 지어.
오, 우클릭! 야, 우클릭하니까 이거 써, 써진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뭐.
오, 오.
어. 자, 러스트에서도 맨 처음에 땅 팠니? <laughs> 나무 나무 캐야지. 어,
나무를, 나무 왜 캐?
나무를 이용해서 도구도 만들고 해야 되니까 나무가 기초 자원이라 어, 나무를 캐야 돼.
아, 좋아, 좋아.
나뭇잎이 아니라 나무를 캐야 돼. 어.
아.
한, 한글부터 가르쳐 줘야 되나?
야, 이거 내, 내 손이 이거 강철손 아니냐, 이거?
<laughs> 어, 그지 그지. 좀 단단한 편이야. 그래서 나무를 쭉 한번 캐봐.
좋아.
나무 그 한 그루 다 베면 얘기하자. 그 다음 거. 아, 근데 마인크래프트 진짜 아예 그 뭐 어디 방송으로도 본 적이 없는 거야?
야, 이거. 어.
아, 진짜로? 아니, 그건 또 신기한데.
완전 퓨어한 애야.
아니, 근데 약간 좀 서, 스트리머 분들이 많이 하시기도 하잖아.
내 주변은 저거밖에 안 해. 로아밖에 안 해.
로아밖에 안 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무를 얻었지?
<laughs> 어.
이 나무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인벤토리 열어야 되거든. E 눌러서 인벤토리 열어봐. 그 크래프팅 칸에다가 나무를 전부 다 넣고.
음. 뭐 무슨 칸?
크래프팅 칸. 아, 그, 아, 생각해보니까 너 한글로 플레이해야지. 잠깐만, 나도 한글로 플레이할게. 제작칸. 어, 제작칸에다가 나무를 한 칸에다 전, 한 칸에다가 그냥 넣고, 어, 나무를 꺼내봐.
뭐?
나오는 거야.
아, 이거 꺼내.
음, 다 꺼내야 돼.
아, 다 꺼내.
참고로 shift 클릭하면은 한 번에 꺼낼 수 있어.
오! 스무 개가 됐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그 제작칸 네 칸 있지. 그거를 전부 다 참나무 판자로 채워.
잠깐만. 입력에 시간이 필요해. 이 판, 참나무 판자를.
어. <laughs> 참나무 판자를
아닌데? 에이. 어.
어, 네 칸에다 전부 채워. 제작, 제작한 네 칸에다 전부 채워. 어. <laughs> 자, 어, 이, 어, 그래, 그래, 그래.
뭐? 아! 여기 다 채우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뭐가 나왔어?
이거를 하면은 참나무 버튼이 나와.
어, 어, 어. 아니, 네 칸에 전부 채워.
내 칸을 전부 채워? 어떡해?
어.
오, 우클릭으로 나눌 수 있어.
<laughs> 아, 어, 우클릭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할 수 있어.
오, 오, 오.
아이템을 들고 한 칸씩 그냥 이렇게 우클릭해도 돼.
어, 제작대가 나와. 와, 신기하다. 똑같은 재료인데 개수에 따라 이렇게 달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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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해서 제작대가 나온 걸 바닥에 설치해봐.
바닥에 설치해봐.
어, 그렇지.
<laughs> 오! 오!
자, 잘했어, 잘했어.
야! <laughs> 오!
이제, 이제 시작이야.
야, 이거.
이제 이거 우클릭해봐.
이거 빙고, 빙고판이냐, 이거?
맞아, 맞아. 틱택토야. <laughs>
<laughs> 우클릭 해보라고? 오!
어, 그러면 이제 삼 곱하기 삼이 나왔지.
오! 오! 오, 응.
아까까진 튜토리얼이었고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 여기서 나무 막대기가 필요한데 사실 나무 막대기 너 갖고 있어.
어, 갖고 있어.
이게 나무를 캐다 보면 나뭇잎에서 나오는 거거든.
맞아.
근데 어차피 저거는 부족하니까 결국 나무 막대기를 만들 거야. 나무 막대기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참나무 판자를 넣어.
그래! 어떻게 넣어야 될까? 한번 해봐봐.
이거는 압력판인데? 이렇게 하면 블록이 되고.
막대기의 생김새를 생각해.
막대기 생김새? 세로로 이렇게 넣어야 돼?
어, 막대기의 생김새를 생각해.
아닌데?
아, 비슷했어, 비슷했어.
비슷했다고? 어, 뭐냐?
어, 비슷했어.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거? 어?
<laughs> 여덟 개만 꺼내.
어?
두 번 딸깍딸깍 하면 여덟 개 되겠지?
딸, 딸깍, 딸깍. 신세계 나와, 완전. 럭키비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어? 야, 나 어떡하냐? 나 이, <laughs> 막대기 열
막대기를 더 만들었네.
나 막대기 열여섯 개 했어, 어떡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막대기는 어차피 결국 언젠가 쓰게 돼 있어.
아, 그래.
이제 그 제작대에 이 아이템 올려놓은 상태일 때 그냥 E 눌러서 제작 테이블 꺼버리면 아이템은 어차피 너 인벤토리로 알아서 들어오니까 제작하다 하다가 그냥 E 눌러서 꺼버리면 돼.
어? 어. 어, 어,
음, 그래서 그럼 이제는 우리가 이제 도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도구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를 또 우리가 또 아!
어. 아, 어, 미안, 야, 미안. <laughs> 야, 미안! 아,
대체 왜? <laughs> 막대기와 네가 갖고 있는 재료들로 도구를 만들 수가 있거든?
아, 응.
도끼를 만들어보자. 처음에 도끼.
뭐? 도끼? 날붙이가 없잖아.
어. 나무로도 도끼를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한번 너가 한번 생각해봐. 도끼는 어떻게 어떻게 생겼지?
도끼, 럭키 세븐. 뒤집어서. 안 되네? 뭐냐, 이거?
막대기로만 만들지 않아. 그 판자도 써야 돼.
판자도 써야 된다고?
어, 판자, 판자를 사용해야 돼.
그, 오. 잠깐만, 아, 막대기 준내 많아.
그 아이템, 아이템 이렇게 퍼져 있을 때 한 아이템을 딱 들고 그걸 두 번 더블 클릭하면 아이템이 다 그쪽으로 하나, 하나로 모이거든.
<laughs>
어, 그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오. 좋아. 막대기를 중앙에 이렇게 있고, 판자를 양쪽에 하나?
그렇지. 아, 살짝 아쉬웠어.
아닌데? 야, 이거 생긴 게 좀 이상한데?
살짝 아쉬웠어. <laughs> 살짝 아쉬웠어. 살짝 아쉬웠어.
<laughs> 야! 마크 이거 맞냐?
아니, 네가 이상하게 놓은 거잖아.
<laughs> 아니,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하라며!
그러니까 빨리 생각해봐.
아니, 나 생각대로 없어.
<laughs> 그럴싸하긴 했어. <laughs>
이거 아니냐고. 창의력 좀 더 발휘하라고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이거?
도끼가 한쪽 날로만 있어. 한쪽 날로만.
한쪽 날로만 있다고?
막대기를 전부 다 들어봐.
막대기 전부 다 들어.
그리고 한 칸 한 칸마다 그냥 우클릭씩을 해봐. 그러면 하나씩 어차피 놔줘.
아오.
오케이, 오케이.
그래.
힌트를 줄게. 사실 이거, 이거 주면 한 번에 못 맞추면 진짜 이건 좀 문제 있어.
아, 문제 있어?
막대기를 두 개만 써.
오! 근데 삽인데?
한쪽으로만 날이 있는 도끼를 만들려면 왜 자꾸 판자를 하나만 쓰는 거야? <laughs> 왜, 왜 판자를 하나만 써?
<laughs> 아하!
왜?
아, 이거 아니잖아.
왜?
아, 나 환장해보라. 아니, 이거는 울타리잖아.
아니, 아니, 세 개, 세 개만 기역자로.
오, 야, 칼! 오!
오, 그래. 칼도 나중에 만들긴 만들어야 되긴 했어.
오!
막대기를 두고 기역자로 판자를 넣어.
오! 갱인데? <laughs> 야, 왜 어떻게 고, 도끼만 안 나와?
아니, 아니, 판자, 판자를 세 개를 기역자로, 판자 세 개를 기역자로.
아하!
개어지럽네, 이거.
근데 하나 문제가 있어.
어. 뭐.
지금 벌써 밤이 돼가지고 주변에 몬스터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
<gasps> 어, 아, 괜찮아. 내가 다 지켜줄게. 야, 근데 예쁘다.
아, 지켜줄 수 있는 거지?
그럼.
어, 나무 조금만 더 캐자.
오. 뭐야, 그, 이 손?
그래도 좀 빨라졌지, 빨라졌지.
모르겠다. 손, 손이랑 이거 차이가 있는 거냐, 이거? 아, 이거 흙인데? 야, 뭐가 남은지 모르겠는데?
어, 큰일 났다. 아이템 구분도 못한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손이 닿는 상태면 굳이 점프하면서 깰 필요 없어. 점프하면서 캐면 캐는 속도가 느려지거든. 이제 아까 전에 그 구했던 나무랑 합쳐서 이제 또 새로운 거 하나 만들어야 돼.
좋아.
딱 그거까지 캐자.
좋아. 다 깼음. 어?
이거 멀티 서버 가면은 혼나.
어. 왜?
나무를 끝까지 다 캐지 않았잖아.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이게 나무 기둥이 전부 다 사라져야 나뭇잎이 사라지거든?
어, 오케이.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나무 까치 캔다고 <laughs> 어, 혼나 혼나 혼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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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꿀팁. 어, 그럼 이것도.
음, 그래서 어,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것도, 이것도.
드디어 알았구나. 거기서 뭔가 어, 뭐가 잘못됐는지 알았구나.
어, 어, 다 깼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그 구한 나무, 너가 구한 거 중에 그 하얀색 나무 있잖아. 자작나무라고 있을 거야.
어! 어, 야!
어, 어, 그거를 그것도 전부 크래프팅하자.
잠깐만! 조져! 어, 야, 나, 나, 도끼 뭐 없어졌는데?
왜?
<laughs> 아, 야, 도끼, 너 뭐야? 도끼 다시 생겼어.
어, 그 Q를 누르면 아이템이 버려지거든. 네가 버리고 다시 주운 거야. <laughs>
<laughs> 아, 너 뒤에 박쥐가 고얀 놈이 있어서 내가, 내가 쫓아냈어.
아, 아 흡혈박쥐일까봐.
<laughs> 내가 쫓아냈어. 잘했지.
아, 고맙다 고맙다.
기합으로 쫓아냈어. 기합으로.
아, 고마워 고마워.
잘했지.
든든하네.
<laughs>
일단 참나무, 그 자작나무 전부 다 올려놔서 한번 크래프팅 해볼까? 어어어.
야, 저기 좀비가 있는데?
어, 맞아 맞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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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그 검은색 키 큰 애 있는 거 보이지?
어.
저 친구는 얼굴 쪽을 쳐다보면 안 돼. 그럼 너한테 화내거든?
어, 설마 여기까지 쫓아와?
음. 어, 쫓아와 쫓아와.
어, 어, 세상에.
그래서 일단 이거 제작대 우클릭 해가지고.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주아야, 너 도대체 러스트 어떻게 했니?
아니, 나는 지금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laughs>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하라며!
시키는 대로 안 했잖아. <laughs> 너 이제 우리 곡괭이 만들 거야.
우클릭하라며! 곡괭이를 만들 거야.
응.
괭이가 아니라 곡괭이를 만들 거야.
맞아, 곡괭이를 만들 거야. 자, 곡괭이 어떻게 만들까? 아까까지 했던 것들 종합하면 한 번에 성공할 수 있겠지?
막대기가. 아니, 이거 아까, 아까 그거잖아. 잠깐만. 이거, 그, 랄프 그거잖아.
뭐라고?
<laughs>
아니, 왜 자꾸 막대기를 세 개씩 쓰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손잡이가 길잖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곡괭이가 원래 손잡이가 길잖아.
아니 맞아, 맞아.
씩씩 도끼잖아 이거. 나무 괭이, 나 괭이 만들었어.
아니, 괭이는 쓰레기야.
<laughs> 곡괭이야!
네.
야, 곡괭이야, 곡괭이.
어, 됐어! 됐어!
<laughs> 곡괭이야, 곡괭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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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